김수한무 버려. 동수비랑 비슷해. 어? 저기 허수아비 있는데? 허수아비만 밟고 다음 쪽 가보자. 예, 허수아비 밟고 다음 쪽 가보죠. 어, 달! 이것도 시간 제한? 금방 가야 되겠네? 뭐야, 어디 갔어? 마리오 이제는 덜 추운 것 같은데요? 어, 뭐야, 깜짝이야, 씨. 모자였어. 문 열려? QR코드 어떻게 찍냐고? 그 메뉴 버튼 누르면은 거기에 QR 스캔이 있어요. 아, 이거면 물속이야, 이게? 와, 신기하다. 뭐에 박은 거지, 지금 얜? 흡수할까, 이거? 못 사라고요? 아, 숨이 막혀서 이런 거야? 숨 막혀서 그런 건가? 이 위, 여기에서 올라가야 되겠네. 얼음물이 추워서야? 오케이, 점프할게. 가기 전에 옷이나 사? 옷 살까? 가기 전에? 여기 있으면 못 쳐요. 바보들이죠? 정말 어리석은 놈들이. 아, 이걸 치면 1층이 되니까 칠 수가 있네요. 정말 대단한. 더 이상 맞으면 죽어. 후! 피파요? 저 피파는 잘 안 해요. 아, 군바님 죄송합니다. 군바님이 화내죠? 죄송. 군바님을 비하할 생각은 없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군바님 비하할 생각 없었는데 달 또 찾았다.
이제 다음 존으로 가볼게요. 다음 존 가보자. 사과 팬티 샀어요. 이미 샀어. 다음 존 가자 이제. 가자고. 다음엔 포켓몬 마리오 파티 가자고. 문은이님? 문은이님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2,000원 후원. 마리오 파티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64? 마리오 64 느낌 많이 난다고 하시더라고. 마리오 파티는 뭐야? 포켓몬스터 마리오 파티? 일단 버섯모 나와야죠? 귀여운 버섯모. 바다 왕국까지 갈 수 있게 됐어. 쿠파를 쫓아가자. 모자 쓴 애들? 쿠파 거부강이야? 쿠파 거부강입니까? 걔도 있긴 해요. 그 불 드래곤. 바쿠가메스. 바쿠가메스 원래 한칭이 뭐였지? 오. 칙칙폭폭 칙칙폭. 보고 있어요. 순백 케이크까지 빨리 쫓아가야 돼. 어디 보자. 이거 읽어볼까? 아, 이건 다 알고 있어. 이런 팁은 안 읽어. 아, 퐁코복스. 그러니까 정작 마리오가 야, 호수, 이미 호수를 봤기 때문에 바다는 안 봐도 돼 라고 생각했는데, 아, 더워 보여. 아, 너무 더워 보여. 이 진짜 옷 갈아입자. 서약의 물을 되찾아라. 야, 옷 갈아입자. 이거 너무 더워 보인다. 옷 좀 갈아입을게요. 너무 더워 보여서. 아, 이게 너무 아깝단 말이야. 아니, 왜 해변 캡만 끼면 되지. 뒤에 머리는 뭔데. 저 되게 거슬려요, 저거. 인디언족도 아니고. 모자 안 뺄 수 없냐, 모자? 되게 거슬리네, 이거. 이 머리만 없었으면 딱인데.
이거 하자. 이게 약간 마린 모자 같아. 마린 모자 같고 이렇게 해서 요거 흰색으로 해서 갈게요. 우후! 이제는 안 덥겠죠? 안 덥겠지? 추운 곳에서 따뜻한 곳 왔더니 좋아요. 모자 빼면 못 깨. 맞아. 10개 모으래. 10개. 성실해 보이는 여행자분. 지금 이 꼴 봐주세요. 멋대로 쭉쭉 빨아먹어서 글래스 안 서여개 물을 피웠대. 리조트가 엉망이 되었어요. 쿠파의 발자국이야. 문어 퇴치. 아, 근데 화면이 왜 이렇게 끊기지? 아래가? 아래 화면이 툭툭툭 뭔가 끊겨. 마개가 정말 크다. 이거 어떻게 빼지? 이상한 스위치 때문에 소중한 분수가 멈췄어요. 할 얘기? 죄송해요. 지금 이거 방송하는데 얘기하기가 좀 그렇지. 다음번에. 잠깐만요. 이거 왜 이렇게 끊기지? 잠시만. 괜찮나? 뭐 자꾸 끊기는 것 같은데? 아래 화면이 좀 깨지죠? 저 지금 이걸로 하고 있어요. 그냥. 잠깐만요. 됐나? 오케이. 이건 뭐야? 아, 뭐야 이거 왜 이러고 있어? 길게 눌러서 상승. 오, 나로. 전진? 아, Y를 누르면 전진이야. 이렇게.
물대포. 오, 이거 거꾸로 쏴도 돼? 어, 진짜 돼! 거꾸로 쏴도 다요. 제 얼굴에 한번 쏴볼까? 요플라스? 물대포, 물대포. 뭐야, 요플라스. 뭐야, 왜 안 쏴줘? 얘 귀엽다. 저리가. 도시 귀엽다. 도시. 얘도 도시야? 아, 얘 되게 귀엽다. <laughs> 얼굴에다가 뿌려. 이! 비키래. 아, 안 비켜. 얼굴에 쏴! 안 맞아, 안 맞아. 문파워를 해야 돼, 이거? 아, 이거 안 되네요. 얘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요 끝에 있는 뭐 빛이 나는 걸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봐. 이 빛 나는 걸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본데? 엉덩이로 찍자고? 마그마 가자고요? 마그마 go go? 마그마가 어딨지? 저거? 저거? 여기다 물 뿌리면은 뭐 되는 거야? 이렇게? 오, 이게 뭐야? 아, 뭐 안 되는데? 어, 뭐야 이건? 들어갈 수 있어 이거? 어, 그러네. 들어갈 수 있네? 우와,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와! 어, 대박이다. 와, 얘네 진짜 이런 거 뭐야? 이거 스플래툰 아니냐 솔직히? 아, 저기 열리는구나. 이렇게 올라가자. 그럼 다 물로 바뀌었어요. 아, すごいですね.すごいですね. 화물 찾기 힘든 독이 든 바나나?
여기 그러고 보니까 상점 어디 갔어? 여기 상점 있을 텐데. 도시는 잘 혼자서 잘 움직이네. 이거 일단 눌러봅시다. 스위치 눌러볼게. 와! 머리도 없어 서러운데! 분수 내 것을 부활시킬 작정이야? 물을 넘기지 않겠어. 와, 위에 타바스코 소스 뿌렸어. 진짜 맛있겠다 저거. 뭐야, 그냥 막 뿌리는 거야? 하트? 이거 먹고 타코야키? 아니 저놈이요 머리도 없는데 우리가 포르크 마귀로 때렸잖아. 가자. 와, 이거 달릴 수 있어. 다음 존 이 위로 가면 되겠네? 라임 같아요? 어, 그러네. 약간 분위기가 라임 비슷하네요. 라임 비슷하다. 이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건가? 조금 더 가야 등대 입구가 나와요. 요건가? 물속으로 들어가 볼게. 여기는 아닌 것 같고 여기 입구로 해서 가자. 점프, 오케이. 이걸 막고 있네요? 들어가서 아, 뭐야 이거 컴퓨터로 이거? 이거 모니터로 연결하면 할 수 있어요 님들. 물론 그걸 사야지. 스위치를 사야지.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올라가나 이거? 올라가봐. 이건가? 이거 잡고 올라가?
뭐지? 이거 자꾸 더 올라갈 수 있나? 뭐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스위치예요. 이거 스위치로 하는 거 맞아. 어? 이거 등대 위로 어떻게 가지? 저기 도시도 있고. 저걸 타면 되겠네. 얘를 타면 되겠네, 그냥. 이걸 타면 되겠네요, 그냥. 저 위에 올라갈 수 있겠지? 자, 갑시다. 이러면 되네. 아, 천재. 거리가 안 닿아, 거리가. 거리가 안 닿는데? 이건가? 요거 해야 되나? 등대에 올라가고 싶으면 이 아래 구멍으로 내려. 아, 그러네. 어쩐지 긴 동굴이 있대. 아, 이렇게 해서 가는 거야? 그래, 저기 막혀있다니까. 딱 봐도. 내려가면 된대. 쉬쉬하죠. 아니, 재밌어가지고요. 그 정도로 되게 재밌어요. 스위치 게임 잘 만들었어. 닌텐도의 미래는 밝네요. 닌텐도의 미래는 밝아요, 여러분. 이거 일단 흡수. 오케이. 어, 깜짝이야. 씨, 뭐야 이거. 이거 곰친가 그거 아니야? 내 이거 무서운데 이거 되게? 개 무서워 저거. 와, 징그러워 저거. 괴물 같은 놈들? 너무나 징그러워. 좀 무섭지 않아 이거 생긴 거? 위에 뭐 있지 않았어? 아! 잠깐, 안 보여, 안 보여. 숙여, 숙여. 지금 갈 뻔했어. 좋아. 먹어, 먹어.
오케이. 이러면 이제 탑으로 오는 거잖아. 다 둘러봐. 먹을 거 없어. 이거 그냥 가면 돼. 가자. 시험 공부하다 오셨어? 아, 바쁘시네. 고생하시고 계시네. 예, 시험 잘 치세요. 예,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등대 봉인대다. 야, 이거 문 화음은 8개 모아야 되네? 오케이. 아, 마기아나 코드 봤어? 오케이. 뽕! 한 대 더 때려. 서러워 죽겠는데! 앞으로 2개 남았어! 저거 2개? 저거 한 개는 그거네. 그냥 저거, 저 조그만 애들 타면 되는 거네. 저기 이로치가이 도시 있어요. 가자. 스포 당연히 안 되지. 영상 보고 이거 샀어요? 되게 빠르시다. 닌텐도님! 듣고 계십니까? 영상을 보고 사셨다고 합니다. 저 죄송하지만 뭔가 저에게 떡 콩고물은 없나요? 닌텐도님? B 마음먹은 대로 헤엄칠 수 없어. 아, 얘가 상점이야 이건? 얘가 상점이네 이건? 메카닉 옷 별로 안 돼. 어? 이건 좀 간지다. 해적. 해적 옷 입자. 이거 좀 간지다. 오, 해적. 재밌어요? 예, 재밌어요. 와! 야, 도시 얼굴이랑 같이. 아, 귀엽다. 얘 진짜 귀엽다. <laughs> 돈 줘요! 뒤통수 치면. 더! 뱉어, 빨리! 뱉어, 빨리! 도시 녀석. 이제 안 주네, 돈? 야, 도시 때릴 생각 안 해. 잘했어. 도시 때리면 돈 줍니다.
도시 주둥아리 찔러보고 싶다고? 이건 뭐야? 이 위에 벽. 벽, 어떻게 되지 이거? 이건 벽을, 뭐야 이건? 난이도 있는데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 하나, 둘, 하, 호, 하, 호. 아, 불가사리 흡수하면 되는 거야? 아, 이거 무식하게 하고 있네. 바보야? 문어 흡수하래잖아, 문어. 멍청이요? 이걸? 문어로 올라가요. 그러면 되네. 아니, 멍청인가 이거? 빠가사리 같은 녀석, 그쵸? 얘네 먹어야 하라고? 어디 가세요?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다 알고 있어요. 모른 척 한 거야. 님들 제대로 생각하나 안 하나. 내가 모를 것 같아요? 몰랐어. <laughs> 몰랐어. 음표 저거 다 먹으면 하트 줄걸요? 몰랐어. 올라가고 쏘고, 올라가고 쏘고. 물 다 떨어졌어. 물 다 떨어졌어. 환승해야 돼, 중간에. 환승 안 하고 다이렉트를 못 가요. 환승해야 된다. 집중해. 환승해야 돼. 환승하랬지? 그렇게 쉽게 가고 싶어? 환승하라고. 버려! 환승! 버리고? 환승? 이쪽으로 가요? 이거 되나 이거? 어! 와, 살았다! <laughs> 살았다! 아, 이걸 쳐?
집중, 집중. 하나, 둘. 야, 이거 다 도구로 돼 있어. 야, 뭐야, 어떻게 해, 이걸? 뭐지? 이걸 어떻게 먹지? 야, 이거 뭐야? 어떻게 가란 거야? 뭐야, 이거 어떻게 먹으란 거야? 어떻게 가는 거지? 중간에 물이 없어요. 빠르게 가야 돼요. 와, 야, 이거 돼? 아래로 내려가지 말까, 그럼? 버렸다가 다시 타면 리셋 된다고요? 진짜로? 버렸다가 다시 타라고? 저 기둥이 물 아니냐고? 설마요. 저 기둥은 박힐걸? 물기둥 타라고? 이게 물기둥이에요? 물기둥이야, 이거? 기둥이잖아. 그냥 기둥이야. 와, 여기 뭐 있네. 야, 이건 뭐냐? 그럼 저 위는 어떻게 가? 여기 뭐 숨겨진 건 없어 보여. 올라가자. 점프하고 내려가요. 아, 히든분 못 먹은 거예요? 저분? 야, 저건 근데 좀 빡세 보여.